완전 제곱식을 이용해서 어, 이차 방정식을 푸는 그 처음 단계, 예, 시작 부분을 할게요. 일단 우리 제곱근 부분을 배웠으니까 이런 걸 한번 해볼게요. x제곱이 육일 때 x값은 뭐였죠? 그쵸? 루트 육이라고 하면 틀린 거고, 플러스 루트 육, 마이너스 루트 육 이렇게 나왔어야 되죠. 그래서 어떤 놈의 제곱이 육이면은 어, 어떤 놈은 루트 육이나 마이너스 루트 육이다. 그러면은 이 x 대신에 어차피 x 모르는 수니까는 가로를 이렇게 칠게요. 어, 어떤 거시기, 그쵸? 가로. 거시기의 제곱이 육이었다. 그럼 거시기는 뭐죠? 그쵸? 루트 육이나 마이너스 루트 육이겠죠. 근데 이 거시기가 알고 봤더니 x 플러스 일이었다고 칠게요. 네. 그럼 x 플러스 일의 제곱이 육이었으면 x 플러스 일은 루트 육이나 마이너스 루트 육. 그럼 x값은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육 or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육 이렇게 나올 수 있겠죠. 한마디로 <clears throat> 어떤 이차식이 이렇게 완전 제곱식이 된다면 x값을 구할 수 있게 되겠죠. 이해됐어요? 네, 요게 포인트예요. 한마디로 완전 제곱식으로 이차 방정식을 구하는 포인트는 바로 요거다. 그러면 x제곱 플러스 뭐 예를 들어서 육 엑스 어, 플러스 뭐 십이라고 할까? 아, 플러스 삼 해볼까요? 삼? 네. 은 영. 요 방정식의 해를 구하, 구하시오 라고 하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된다? 그쵸? 요 식을 어쩌고 저쩌고의 제곱꼴로 만들어주면 되는 거예요. 이해됐어요? 그러면 이렇게 하기 위해서 첫 번째, 어, 요 육이 있으니까 뒤에 뭐가 오면 완전 제곱식이 되죠? 그쵸? 요 놈의 반의 제곱 육 엑스 플러스 구 하면 되겠죠. 됐어요? 예. 그리고 삼은 반대쪽으로 넘겨주고, 아, 삼을 넘겨주기 전에 이쪽에 구 더했잖아요. 그러니까 반대쪽에다가도 구 더해주면 되겠죠. 그 다음에 삼 넘겨주니까 마이너스 삼. 그럼 이거 완전 제곱식 됐죠. 이해됐어요? 양변에 똑같이 뭘 더해준다? 그쵸? 이 상수항, 완전 제곱식이 되게 하는 상수항을 양변에 더해준다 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는 x 플러스 삼의 제곱이 되고 요거는 육이 되는 거죠. 그럼 아까처럼 했던 방법하고 똑같이 가면 되죠. 예, x 플러스 삼은 플러스 루트 육 또는 마이너스 루트 육 넘겨주면은 x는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삼이라고 해놓고서 마이너스 삼 플러스 루트 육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루트 육 이렇게 근이 나오게 되겠죠. 한마디로 x제곱 플러스 오 엑스 플러스 뭐 삼 이렇게 있, 있다. 어, 요건 팔, 뭐 오 이렇게 있다. 그럼 이 방정식의 해를 어떻게 구하느냐? 아, 얘를 완전 제곱식 만들어 줘야 되는데 그러려면 뭘 없애야 되냐? 핵심이 이거예요. x항을 없애야 되는 거예요. x항만 없으면은 왜?
제곱근을 이용해서 근을 구할 수 있게 되, 되잖아요. 그래서 x항을 없애기 위해서 우리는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주면 된다. 요거의 반의 제곱이니까 사분의 이십오, 반대쪽에다도 사분의 이십오, 원래 있던 거 플러스 오에다가 마이너스 삼. 예, 그 다음에 완전 제곱식 만든 다음에 또 해주면 되겠죠. 이해됐어요? 예, 이 방법이 완전 제곱식을 이용해서 어, 이차 방정식의 근을 구하는 거고요. 여기 참고로 다시 한번 얘기할 텐데 이차 방정식의 근을 구하는 방법은 어, 크게 말하면 두 가지, 좀 작게 디테일하게 얘기하면 세 가지인데, 첫 번째는 뭐냐? 인수분해한다. 예, 인수분해 x제곱 플러스 뭐 삼 엑스 플러스 이는 영이다. x 플러스 이, x 플러스 일은 영, x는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, 어, 뭐 이렇게 나가는 게 인수분해고요. 두 번째 방법이 어, 완전 제곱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푼다. 조금 전에 한 거죠. 세 번째는 뭐냐면은 요거를 공식화 시키는 거예요. 이걸 숫자로 해가지고 매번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는 게 아니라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영으로 두고 여기 앞에서 했던 방법들을 완전 제곱식으로 만드는 방법을 쭉 하고 나면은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나오게 되거든요. 그리고 요 a, b, c에 나온 숫자를 여기다가 대입하면 되는, 크게 말해서 요 세 가지인데, 아, 작게 말해서 요 세 가지인데, 요 두 가지는 사실상 방법이 똑같은 거니까 한 가지로. 그래서 아, 요거 두 개는 그냥 근의 공식으로 문제 푼다 라고도 많이 얘기해요, 나중에는. 그래서 지금 근의 공식은 다음 단원에 나올 거고요. 일단 이번 단원에서는 완전 제곱식을 이용해서 근을 구하는 방법을 제곱근부터 해서 예문까지 한번 설명해 주었습니다.